오이풀은 장미과의 다년생풀로 수박풀, 지호초라 부르며 어린 줄기와 잎을 꺾어서 손바닥으로 비벼보면 오이 냄새가 난다고 하여 오이풀이라 부릅니다. 오이풀은 성질은 약간 차가운 편이고 맛은 쓰고 시며 약간의 약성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오이풀은 구리, 아연, 탄닌질, 엘라그산, 사포닌, 스테롤, 캠페롤, 싱아산 칼슘, 카테킨, 탄닌, 칼슘, 철분 등 다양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오이풀의 뿌리는 지유근이라고 하며 한방에서는 지혈과 해독을 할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설사를 멎게 하고 온나무의 독을 해독하는 효능을 가진 오이풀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이풀에는 해독작용을 해주는 탄닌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이 유독 성분인 알카로이드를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며 황색 포도상 구균과 녹록균의 균체에 침투하여 병원균을 죽게 해주어 살균작용을 해줍니다. 그래서 장의 염증을 치료해주며 대변 출혈과 지혈작용을 해줍니다. 특히 탄닌은 상처를 빠르게 아물게 하여 지혈을 시켜주고 설사나 이질을 치료해주며 장과 위의 점막을 보호해줍니다. 그리고 오래된 설사를 멈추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임신 중인 분들의 설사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온나무 독이나 풀독, 살갗쏠림 등의 상처에는 오이풀의 달인물을 냉장 보관한 다음 헝겊에 적셔서 환부에 찬찜질을 해주면 좋습니다. 오이풀에는 엘라그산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은 폴리페놀의 일종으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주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속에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 주어 고혈압을 예방하고 동맥경화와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혈관을 확장시켜 주어 혈관의 수축을 방지하고 혈관을 탄력있게 높여주어 혈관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오이풀은 여성분들에게 좋은 효능을 보이는 약재로 특히 자궁에 좋은 효능을 보입니다. 오이풀은 자궁출혈과 월경과다로 인한 증상을 개선시켜 주어 부인병을 치료하는 데 좋습니다.
오이풀은 성질이 약간 차가워서 몸이 따뜻하신 분들에게는 잘 맞지만 몸이 차가운 분들과 위장이 약하신 분, 그리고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 기가 허하신 분들은 되도록 소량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임산부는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이풀은 봄부터 가을까지 전초를 채취해 햇볕에 말려 뜨거운 물에 달여 마시거나 가루를 낸 다음 하루에 2g씩 드시면 됩니다. 오늘은 설사를 멎게 하고 온나무의 독을 해독하는 효능을 가진 오이풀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